안녕하세요 브라운입니다. 오늘은 엑셀 MS365 버전에서 새로 추가된 필터 함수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일단 이 필터 함수 같은 경우에는 마이크로소프트 365 버전에서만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그 이전 버전에서는 사용이 불가능하고 또한 셀에서도 아직까지는 추가가 되지 않았습니다. 하지만 구글 스프레드 시트에서는 사용이 가능하기 때문에 알아두시면 꽤 유용한 함수고요. 이 마이크로소프트 365 버전의 필터 함수와 구글 스프레드 시트의 필터 함수가 사용방법이 조금 다르기 때문에 그 차이점은 구글 우리 스프레드시트 부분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아래 더 보기에 예제 파일 링크가 있으니까 꼭 다운로드 하셔 가지고 이 강의 보시면서 실습 따라 하실 수 있길 바라고요. 그러면은 필터 함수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우선 필터 함수의 기본 구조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요 필터 함수는 이렇게 총 3개의 인수가 있고 각각 배열 포함 그리고 if empty 이렇게 3가지의 인수가 있습니다 우선 배열은 필터 결과를 구할 범위인데요 여러분도 아시겠지만 필터 기능은 하나의 테이블로 구조화된 데이터를 일정 기준에 의해서 자기가 원하는 데이터만 가져오는 그런 기능인데 필터 함수도 당연히 이런 테이블 구조에서 자기가 원하는 데이터를 가져와야 되기 때문에 최소한 한개 이상의 열이 있는 이런 테이블 형식의 데이터가 필요하고요. 그리고 두 번째 인수로 포함인데 포함 같은 경우에는 여러분들이 필터 기능을 적용하면 각각의 열 머리글에 이런 필터 단추가 나타나는데 이 필터 단추를 클릭해가지고 여러분이 원하는 필터 기준을 설정을 하게 됩니다. 마찬가지로 이 포함 같은 경우에도 여러분들이 필터링할 조건을 입력하는 그런 인수인데 조건 같은 경우에는 범위는 조건 혹은 범위 이상 조건 이런 식으로 등호와 부등호의 형태를 입력을 하고. 두개 이상의 조건을 나열할 때는 배열 형태로 입력을 하되 각 조건은 괄호로 묶어서 계산을 진행하게 됩니다. 그래서 간단하게 예를 들면 이렇게 C3셀부터 C4셀까지 C3셀부터니까 여기 직급 직급에 해당하는 차장부터 대리까지의 데이터겠죠? 이 중에서 차장에 해당하는 데이터만 필터링을 해 와라 하면은 이런 식으로 조건을 입력하면 되고 그리고 이상이야, 초과 미만과 같이 숫자로 조건을 지정할 때는 이런 식으로 23셀부터 2 24살 여기 재직 연차에 해당겠죠이 재직 연차 이3살부터 24살까지 20을 초과하는 경우에만 필터링을 해라 하면은 이런 식으로 조건을 입력하면 됩니다. 그리고 if empty 같은 경우에는 말 그대로 만약 비었을 때 필터 결과가 없을 때 출력할 메시지를 지정을 해주면 되는데요. 메시지는 텍스트 형식이니까 큰따옴표로 묶어주고 필요 없으면은 생략도 가능한 인수입니다. 간단하게 결과 없음 혹은 필터 결과 없음 이런 식으로 적어주면은 필터 함수를 이용해서 데이터를 필터 했을 때 만약 필터링된 데이터가 없다면은 해당 메시지가 출력되는 방식입니다. 그러면 필터 함수를 이용해서 간단하게 데이터를 필터링하는 방법에 대해서 실습을 해볼 텐데요. 다운로드하신 예제 파일을 열고 이렇게 첫 번째 필터 함수 기본 시트를 확인하면은 테이블 데이터가 입력이 되어 있고 여기 이렇게 빨간색으로 표시를 해놨는데 여기에 필터 함수를 입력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우선 등호 입력하고요. 필 필터 선택되면은 탭 누르시고 배열이니까 B3셀부터 E24셀까지 이렇게 선택을 해주시고 포함 여기는 직급인데 직급은 C3셀부터 C24셀까지 이런. 식으로 선택을 해 주시고 등호 여기서는 텍스트로 이런식으로 차장 입력을 해 줘도 되는데 이쪽에 차장이 입력되어 있으니까 isl 클릭을 해 주시고요 콤마 그리고 if empty 니까 여기 이렇게 필터 결과 없음 이런식으로 입력을 해 주신 다음에 괄호 닫고 엔터 누르시면은 이런 식으로 필터링 된 데이터가 배열 형식으로 나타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두 번째는 재직연차를 구해볼 텐데요. H17셀 클릭을 해주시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등호 P1까지 입력을 해주시고, 필터 선택되면은 탭 누르시고, 배열 똑같이 B3셀부터 E24셀까지 선택을 해주시고, 콤마, 그리고 포함이니까, 여기 재직연차죠 E3셀부터 E24셀까지 선택을 해주시고, 이상이니까, 이런 식으로 이상 입력을 해주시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I15셀 클릭을 해주시고, 콤마, 그리고 똑같이 필터 결과 없음 입력을 해주시고, 괄호 닫고 엔터 누르시면 이렇게 20년 이상의 연차인 직원들만 필터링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이렇게 필터링 된 데이터는 솔트 함수를 이용해서 정렬을 해줄 수도 있고요. 솔트 함수에 대한 자세한 내용은 별도의 강의가 마련되어 있으니까 아래 더보기에서 링크 확인하시고, 솔트 함수도 같이 활용해서 입력을 해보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그래서 여기 필터 함수 기본 완성 시트 선택하시고 확인해 보면은 여기 솔트 함수를 이용해서 어떻게 입력되었는지 수식이 있기 때문에 이 수식 참고하셔가지고 여러분들 업무에 한번 활용해 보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두 번째로는 부분일치하는 데이터를 필터링하는 방법인데요 여러분들이 필터링 기능을 사용할 때 텍스트 범위에서 특정 텍스트만 찾아가지고 필터링하는 경우가 있습니다 예를 들어서 이 테이블 같은 경우에 이런 부분에서 배자가 들어가는 데이터를 찾고 싶다 그럴 때는 이 함수 공식을 활용을 하시면 되는데요 여기 필터 함수에서 포함에 해당하는 이 부분에 여기 필터 함수의 포함 인수에 해당하는 이 범위에 이지 넘버 함수와 서치 함수를 이용해가지고 조건을 입력해주면 되는데요. 이지 넘버 같은 경우에는 값이 숫자면 트루를 반환하고 아니면은 펄스를 반환합니다. 그리고 서치 함수 같은 경우에는 문자열에서 조건에 해당하는 텍스트 위치를 숫자로 반환하는데 예를 들어가지고 이렇게 배자를 찾는다 그러면은 여기 배슬기가 있고 그리고 여기 배조운 있는데 예를 들어서 이 서치 함수의 조건에 배가 포함이 되고 범위에 배슬기가 이렇게 있다. 그러면은 이 조건에 따라서 범위를 찾고 이 텍스트의 위치를 숫자로 반환해 주는데 예를 들어서 이서치 함수에서 1이 출력이 된다. 그러면은 이진넘버 같은 경우에는 숫자면 t r u e 를 반환하기 때문에 이서치에서 조건에 해당하는 텍스트라면은 당연히 숫자가 반환될 거고 이진넘버에 따라서 숫자니까 t r u e 가 반환이 되고 만약에 숫자가 반환되지 않았다. 그럴 경우에는 이서치 함수의 결과값이 숫자로 나오지 않기 때문에 이진넘버 함수도 당연히 펄스가 된다 겁니다. 그래서 이즈 넘버 함수와 서치 함수를 같이 이런 식으로 결합해서 사용을 하면은 조건에 일치하는 텍스트가 있다면은 트루를 반환하기 때문에 이 필터 함수가 배열 함수라는 특징을 사용해서 이 전체 배열 중에 포함에 해당하는 범위에서 트루가 결과 값으로 나오는 행 번호만 추출을 해서 여기 이렇게 결과가 출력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다시 한번 정리하면은 서치는 텍스트에서 텍스트와 일치하는 위치를 숫자로 출력을 해주고, 이 숫자가 출력되면은, 이즈넘버에서 true와 false를 판단을 하고, 이 이즈넘버까지 true가 나온다면은, 여기 배열에서 true가 출력되는 행번호를 추출을 해서 필터함수가 여기에 결과를 출력해준다. 그러면 예제 파일을 통해서 확인을 해볼 텐데 우선 isNumber 함수와 search 함수를 조합했을 때 어떤 결과가 나타나는지 이 결과값을 먼저 확인을 해 보겠습니다. 이렇게 등호를 입력하고 is 넘까지 입력을 해준 다음에 탭을 입력하고 서치 니까 sea 이렇게 한 다음에 서치 선택되면 은탭 클릭하시고 파인드 텍스트 찾을 텍스트 인데요 여기는 배니까 ke 셀에 배를 클릭을 해주시고 콤마 그리고 위딘 텍스트 이름범위겠죠 이름범위 쭉 드래그해서 선택을 해주시고 스타트넘은 시장 위치인데 생략 가능하니까 괄호 닫고 또 괄호 닫고 이렇게 엔터를 누르면은 트루 폴스가 이렇게 쭉 나타나는데 배와 일치하는 배슬기 첫번째죠 첫번째는 트루 뭐 전두리 배자안 들어가죠 그러니까 펄스 e 세 번째 배 좋은인데 배 포함이 되니까 트루 나오고 나머지는 배가 포함되는 텍스트가 없으니까 전부 다 펄스로 이렇게 출력이 됩니다. 그래서 이 필터 함수를 여기다 적용을 하게 되면은 트루가 적용된 행만 출력이 된다. 그러면은 첫 번째 행, 그리고 세 번째 행, 이런 식으로 첫 번째와 세 번째 행이 출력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이 b 넘버와 서치 이 부분을 삭제를 하고요. 필터 다시 입력을 해주고 배열이니까 B3셀부터 G24셀까지 드래그해서 선택해 주시고 포함에 아까 입력했던 이즈넘 선택을 해 주시고 서치 선택해 주시고 파인드 텍스 t 니까 찾을 이름 배 그리고 콤마 b3 셀부터 b24 셀까지 이름 범위 지정을 해 주시고요. 괄호 닫고 괄호 닫고 콤마, 그리고 if empty, 큰 덤프 입력하고, 필터 결과 없음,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해주시고, 괄호 닫고, 엔터를 누르면은, 이렇게, 배슬기, 배조음만 출력이 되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이렇게 출력된, 그리고 이렇게 출력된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드래그해서 표시 형식을 따로 지정을 해줄 수도 있고요. 확인. 그리고 이렇게 필터링된 데이터를, 이런 식으로 서식 없이 출력을 해도 되지만, 만약에 여러분들이 필터링된 데이터의 테두리를 표시하고 싶다 하시면은, 적당히 이렇게 범위를 선택을 해주시고 홈탭 스타일 그룹의 조건부 서식 새 규칙 클릭하신 다음에 새 서식 규칙 대화 상자 나타나면은 여기 수식 사용 부분 클릭을 해주시고 공식은 간단합니다. 여러분들이 필터 함수 입력했던 이 J5 셀이 있는데 이 필터 함수 입력했던 셀을 기준으로 달로 표시해서 열 절대 참조 형식으로 입력을 해주시고요. 이런 식으로 이상 이하가 이렇게 마주보게. 이 경우에는 아닐 경우라는 의미인데 이런 식으로 부등으로 입력을 해주시고 큰 따옴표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면은 J J5셀을 기준으로 각각의 열이 비어 있지 않을 때라는 의미이기 때문에 이 J5셀 기준으로 각각의 열에 데이터가 있는 경우에만 적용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서식 클릭을 해주시고 윤곽선 확인 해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미리 보기 적용이 되고요. 확인 클릭하시면은 이런 식으로 필터링된 데이터에만 테두리가 적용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필터링할 때엔 n d 호 조건, n d o 조건이 뭐냐? 여러분들이 필터 기능을 사용하시다 보면은 예를 들어서 매출표가 있을 때 어떤 지점에서 어떤 직급을 가진 사람들만 이렇게 걸게 되면은 이게 바로 두 가지의 조건이 함께 만족하는 경우이니까 엔드 조건이 되는 거고요. 어떤 지점의 데이터랑 지점에 상관없이 어떤 직급을 가지고 있는 사람들의 데이터만 이런 식으로 필터링 한다. 이런 경우에는 또는 이니까 오어 조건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공식을 확인을 해보면은 배열이랑 if empty는 똑같고요. 여기 포함이 있는데 포함 같은 경우에는 배열 함수 형식을 이용을 해서 입력을 하면 됩니다. 그래서 범위 1은 조건 1 곱하기 범위 2는 조건 2이 경우에는 end 조건이 되고요. 범위 1은 조건 1 플러스 범위 2는 조건 2 이러면은 또는 조건이 됐는데 이게 어떤 구조냐면, 아까 is number와 search 함수처럼, 특정 배열에, 특정 조건이 만족하면, true가 나타나고, 만족하지 않으면 false가 나타나는데, 이 배열 함수도 마찬가지입니다. 범위 1에서 조건 1이 만족하는 경우에는 true가 나오고 범위 2에서 조건 2가 만족하면 마찬가지로 true가 나오는데 이 배열을 1대 1로 비교를 해서 일치하는 행만 출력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각 범위는 조건에 따라서 true는 1 그리고 false는 0을 반환하게 되는데 조건 1, 2를 곱해서 1이 나오는 경우에는 1 곱하기 1은 1이죠 그래서 최종적으로 1 true가 반환이 되고 5호 조건 같은 경우에는 만약에 여기가 1 여기가 1 나오면 2가 나오는데 어쨌든, 조건 1과 2를 더해서 1 이상이 나오면 트루가 되고 0이 나오면 펄스. 그러니까 만약에 이 조건이 0이더라도 여기 조건이 만족하면 1이 되기 때문에 이거를 더하면 1이 되겠죠. 그래서 둘 중에 하나의 조건이라도 만족하면 해당 행을 출력하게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 범위 1, 조건 1, 범위 2, 조건 2. 여기서 조건을 더 추가를 하려면 은 범위 3, 조건 3. 이런 식으로 입력을 해주고 엔드 조건일 경우에는 곱해준다. 이런 식으로 조건을 늘려나갈 수 있고 그러니까 그림을 통해서 확인해 보면은 예를 들어서, 직급은 차장, 담당 지역이 대전인 경우에는, 직급이 차장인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트루 값이 출력이 될 거고요. 담당 지역이 대전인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트루 값이 출력이 될 겁니다. 그래서, 여기는 엔드 조건인데, 3행을 보면은 차장인데, 경기 남으니까, 여기는 펄스죠. 곱하면은 0이 나오니까, 여기는 아니고요. 6행 같은 경우에는, 차장의 대전이네요. 곱하면 1이 나오니까, 6행은 출력이 되고, 7행도 차장 대전이니까 곱하면 1. 7행 출력이 될 거고요. 9행 보면은 대리의 대전이니까 곱하면 0이 나오니까 9행은 안 되고요. 그래서 6, 7행만 출력이 되는 거고, 5호 조건인데, 여기 5호 조건 보면은 차장. 차장인데 경기 남부라도 1 더하기 0이니까 여기는 1이라서 트루가 되는 거고요. 여기는 1 더하기 1, 2. 어쨌든 1 이상이니까 여기도 트루고, 1 더하기 1, 2. 여기도 트루고요. 그리고 여기는 0 더하기 1. 어쨌든 된 1이니까 여기도 투루가 반환이 되는 겁니다. 그래서 이런 조건 같은 경우에는 필터 매치를 이용해서 VLOOKUP, HLOOKUP 함수를 대신 사용할 때도 동일하게 적용되는 조건이고 거의 모든 조건을 따져서 데이터를 출력하는 배열 함수에는 많이 사용되는 방식이기 때문에 이 방식에 대한 개념을 꼭 이해를 해주시고 넘어가시는 게 좋습니다. 자, 그래서 a n d o 조건도 마찬가지로 예제 파일을 활용해서 한번 확인을 해볼 텐데요. 자, 필터 작성법 동일하죠. 등호 입력하시고 필까지 입력하시고 필터 탭 그다음에 배열은 B3셀 부터 G24셀까지 선택을 해 주시고요. 포함인데 자, 첫 번째 조건입니다. 직급이니까 여기 C3셀부터 C24셀까지 드래그 해 주시고 등호, 조건이죠. 차장입니다. J2셀 클릭을 해 주시고 괄호 닫고 여기는 엔드 조건을 입력을 해 보겠습니다. 엔드 조건이니까 곱하기. 그리고 담당 지역이니까 D3셀부터 D24셀이죠. 괄호 입력하시고 D3셀부터 D24셀까지 드래그 해주시고 동호 입력하시고 대전이죠. L2셀 e 클릭해주시고 괄호 닫고 콤마 if e m p t 니까 필터 결과 없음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고 괄호 닫고 입력을 해주시면은 이렇게 차장에 대전인 경우만 출력이 되는 걸 확인할 수 있고 i5셀 클릭하시고 여기 이렇게 곱하기 부분을 더하기로 바꿔주면은 차장인 사람들과 차장은 아니지만 대전인 사람들도 출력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찬가지로 여기 아까 말씀드렸던 대로 표시 형식 바꿔줄 수 있고요. 자, 그러면은 이런 식으로 조건을 여러분들이 지정을 할수 있는데, 자, 그럼 여기서 착안을 하셔야 될게 우리가 필터 함수를 사용하는 이유. 필터 함수를 왜 사용할까요? 우리가 필터 기능을 사용하면은 동일하게 우리가 원하는 데이터를 출력을 할수 있지만은 필터 기능의 단점은 필터 기능을 적용할 경우에는 필터링된 데이터 이외에 안 보여줄 데이터 같은 경우에는 그 행을 숨김 처리를 해서 보여주고 별도의 테이블로 뽑아내려면은 같은 워크시트에서는 사용하기가 힘듭니다. 그렇기 때문에 필터 함수를 이용해서 이렇게 데이터를 출력하게 될 텐데요 이렇게 직급과 담당 지역 여기 부분 같은 경우에는 이런 식으로 데이터 유효성 검사를 걸어놨습니다 그래서 클릭을 하면은 직급을 이렇게 선택을 할 수가 있고 담당 지역도 마찬가지로 이렇게 조건부서식 걸어놨기 때문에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선택을 해주면은 그에 맞는 결과를 필터링해서 보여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이 필터 함수 같은 경우에는 동적 배열 함수를 활용하기에 매우 좋은 함수이기 때문에 이런 방법들 여러가지로 같이 응용을 해보시면은 여러분들 업무에 꼭 필요할 때 굉장히 유용한 함수가 될 겁니다. 그리고 여기 직급과 담당 지역 같은 경우에는 예전에는 중복제거 기능을 보통 사용했는데 이런 데이터를 완성할 때도 유니크 솔트 함수 사용하면 매우 편리하기 때문에 마이크로소프트 365 버전에 추가된 이런 함수들 같이 한 개씩 한 개씩 조합해서 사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입니다. 자, 그럼 마지막으로 필터 함수를 사용할 때 여러분들이 원하는 열만 가져오는 방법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예제 파일에 4번 실전 예제 원하는 열만 시트를 선택을 하시면 이런 데이터가 나타나는데 자, 여기 보게 되면 데이터가 지금 쭉 내려가서 100번까지 데이터가 있고 올라와서 다시 보면은 이름, 직급, 소속팀, 직책, 실적액, 입사일, 재직년체, 연봉해서 이렇게 쭉 보면은 총 8개인데 여기 이 항목 같은 경우에는 총 12개입니다 그러면은 필터함수를 사용하면 직전에 확인했던 경우에는 같은 테이블에서 동일한 구조를 가지고 필터에 해당하는 행만 출력을 했는데 그러면 이렇게 원하는 열만 어떻게 출력하냐 이때는 필터함수를 중첩해서 사용하면은 원하는 열만 출력하도록 만들 수가 있습니다 해당 방법은 여기 실전 예제 원하는 열만 완성 시트 클릭해 보시면은 이렇게 데이터가 미리 입력이 되어 있는데 여기 보시면은 이 데이터 테이블 같은 경우에는 지금 표 기능이 적용돼 있습니다. 표 기능. 표 기능은 여기 삽입 그룹에 보시면은 이렇게 표 그룹에 표를 클릭해서 자동으로 선택되는 범위에 표를 지정을 해줄 수 있는데 표가 적용되고 나면 여기 표 스타일 옵션에서 줄무늬행은 체크를 해 주시면 되고요. 표 이름에는 이렇게 연명부. 입력을 해주겠습니다. 그러면은, 지금 이표 이름은 연명부가 되는데, 이렇게 표를 지정을 해주시고요. 다시 완성 시트로 돌아와서, 이렇게 공식을 확인해 보면은, 자, 여기는 필터 함수입니다. 필터 함수인데, 자, 여기 지금 필터 함수가 두번입력돼 있는데, 이첫 번째 필터 함수를 먼저 확인을 해 보면은, 자, 범위, 배열이죠? 배열에는 지금 t연명부. 지금 이표 같은 경우에는 표 이름이 t연명부로 되어 있습니다. t연명부로 되어 있는데, 이 배열 t연명부에서 표 형식을 참조할 때는, 표 이름이랑, 이렇게 대괄호를 이용해서, 열머리글을 구분을 하는데요 그래서 T 연명부의 소속팀은 049팀이죠 9팀이 되는 거고 T 연명부의 직급은 Q4 부장이 되죠 그래서 엔드 조건으로 소속팀의 부장인 사람들만 필터를 하게 만들었고 첫 번째 필터 함수 같은 경우에는 배열인수로 방금 전에 알아봤던 필터 함수가 입력돼 있는데 필터 함수의 배열조건으로 필터 함수가 들어가 있다 그러면은 첫 번째 계산된 필터 함수의 결과값이 이 배열 안으로 들어가겠죠. 안으로 들어가고 조건 같은 경우에는 이 배열로 입력이 돼 있는데 이 배열이 바로 원하는 열만 출력하게 만드는 행을 입력을 한 겁니다 그래서 011001110111 이런 식으로 돼 있는데 자 넘버 같은 경우에는 여기에 포함이 안돼 있죠 그러니까 0 펄스죠 그래서 출력이 여기는 안 되는 거고 자 이름 이름 있죠 직급 직급 그 다음에 주민등록번호 없고요 담당 지역 없으니까 0, 0 해주고, 나머지 소속팀, 직책, 실적액 포함이 되고, 사용경비는 없으니까 이 사용경비 부분은 0이고요. 그 다음에 입사일, 재직년차, 연봉에서 111 해서 총 12개 행 중에 이렇게 1이 포함된 열만 이런 식으로 출력을 해주는 겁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이 예제 파일을 활용해서 실습을 하실 때 방금 전에 봤던 것처럼 테이블 범위 표로 지정을 해주시고 표 이름은 그냥 연명부로 해주셔도 되고 여러분들이 편하신 걸로 지정을 해주시면 됩니다. 그래서 N74를 이렇게 클릭을 하시고요. 등을 입력하시고 필 필터 탭 그리고 또필 필터 탭 해주시고 배열은 아까 지정했던 연명부 이렇게 입력을 해주시고요 콤마 이 연명부 전체 범위가 이렇게 배열로 입력이 되죠 자 포함입니다 포함 첫 번째 조건 바로 입력하고 연명부 대괄호 그리고 소속팀이니까 소속팀 괄호 닫고는 54셀이죠 54셀 오사셀 클릭해 주시고 괄호 닫고 엔드 조건이니까 곱하기 또 괄호 열고 다시 연명부 대괄호 자 직급 찾아야 되니까 여기 직급 이렇게 입력을 해 주시고 대괄호 닫고는 Q4셀 Q4셀 부장이죠 Q4셀 선택을 해 주시고 괄호 닫고 그리고 if empty는 생략한 상태에서 괄호 닫아 주시고 자 그러면은 다시 두 번째 필터로 넘어왔습니다 넘어왔, 넘어왔는데 지금 배열은 방금 전에 입력했던 필터 함수로 입력이 된 상태고요 콤마 입력을 해 주시고 중거로 입력하시고 번호를 입력을 해야 되는데 여러분들이 작업하시기 전에 맨 위에 일행에다가 이렇게 번호를 미리 적고 작업을 하세요. 적고 작업을 하면은 나중에 입력할 때 편하기 때문에 아니면 어디 종이에라도 적어 두시던가. 그래서 저는 이렇게 일행에다가 미리 번호를 적어 놨고요. 자, 번호 따라서 입력을 해보겠습니다. 0 콤마 1 콤마 1 콤마 0 콤마 0 1 1 1 콤마 1 콤마 0 콤마 1 콤마 1 콤마 1 콤마 1 이런 식으로 쭉 따라서 입력해줬고요. 중괄호 닫고 괄호 닫고 엔터 누르면은 이런 식으로 원하는 열만 가져오는 필터 공식이 완성이 됐고, 자, 소속팀 바꿔보겠습니다. 8팀에 자! 대리로 해보면은 이런 식으로 여러분들이 원하는 열만 가져와서 필터를 완성하는 공식이 완성이 됐습니다. 그래서 제 개인적인 생각이지만은 필터 함수를 사용하는 가장 마지막 단계는 내가 원하는 열만 가져오는 게 아닐까라고 생각을 해가지고 저는 이 함수 활용법 꼭 여러분들 예제 파일 이용해서 한번 실습해 보시고 여러분들 걸로 만드시기를 강력하게 추천드립니다. 자, 그러면은 필터 함수, 구글 스프레드 시트 기준으로 한번 확인해 보겠습니다. 구글 스프레드 시트 필터 함수는 사실 엑셀에 비해서 굉장히 간단합니다. 굉장히 간단한데 우선 확인을 해보면은 이렇게 필터 함수가 있고요. 범위, 그리고 조건인수. 이렇게 두 개밖에 없습니다. 두 개밖에 없는데 조건을 조건 1, 조건 2, 조건 3 이런 식으로 쭉 늘려나갈 수 있다는 이 부분이 매우 편리한데 자, 범위는 당연히 필터 결과를 구할 범위고요. 조건은 아까 엑셀에서 봤던 거랑 마찬가지로 범위는 조건 혹은 은 범위, 부등호, 조건 이런 식으로 등호, 부등호의 형태로 입력을 하고 두개 이상의 조건을 나열할 때는 콤마로 구분을 한다. 이 부분이 다릅니다. 그래서 까다롭게 배열 형태를 사용할 필요 없이 이런 식으로 조건 1, 2, 3, 4 이런 식으로 늘려나가면서 조건을 입력해 주면 되니까 굉장히 편리하고요. 대신 IFEMPTY가 없기 때문에 IFEMPTY 인수 대신 IFERROR 함수를 활용하면 됩니다. 필터링한 결과가 없을 때 구글 스프레드시트에서는 이렇게 NA e r r o r 가 출력이 되는데 이 필터 함수를 if error 함수로 묶어가지고, 에러가 발생했을 때, 필터 결과 없음이 출력되게 처리를 하면은, 엑셀의 if empty 함수 효과를 구현을 해줄 수가 있습니다. 자, 그래서 구글 스프레드 시트 아래 더보기에 이 해당 구글 스프레드 시트 주소를 입력을 해놨고요 팔탭 들어가셔가지고 사본 만들기 클릭하면은 여러분들 구글 드라이브로 옮길 수가 있습니다. 옮겨가지고 확인을 해보시면 되고요 이렇게 N7셀 클릭해보면은 필터 함수 입력되어 있는데, 자, 범위 있고요 여기 조건 1, 그리고 조건 2, 이런 식으로 입력이 되어 있습니다. 보면은 F5셀부터 F104셀. F5셀부터 F104셀은 이렇게 소속팀이고 이 소속팀이 10팀인 경우 그리고 C5셀부터 C104셀이니까 직급인데 직급은 Q4 부장이니까 이런 식으로 10팀의 부장인 경우 보시면은 직급은 부장이고 소속팀은 10팀이죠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런 식으로 필터링된 걸 확인할 수 있고 여기 소속팀 뭐 예를 들어서 8팀 이런 식으로 바꿔보면은 8팀의 부장만 필터링 되는 걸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그리고 구글 스프레드시트도 마찬가지로 여기 유효성 검사 걸어주면 되는데 구글 스프레드시트는 여기 데이터 확인인 거이 부분만 주의를 해 주시면 되고요 그리고 구글 스프레드시트도 필터 함수를 원하는 열만 출력할 수 있는데 구글 스프레드시트에서는 필터를 중첩해서 사용할 필요 없이 여기 이 부분을 보시면은 이렇게 여러분들이 출력하길 원하는 범위만 중괄호로 묶어 가지고 떨어진 범위는 콤마로 구분해서 입력을 해 주시면은 이런 식으로 원하는 열만 출력을 할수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 이렇게 줄여가지고 확인을 해보면은 넘버부터 연봉까지 있는데 이름, 직급, 소속팀, 직책, 실적액 입사일, 재직여차 연봉 이런 식으로 출력을 하고 싶다 하시면은 B, C, B열, C열, F열, H열이니까 B열 이름이고 직급 C열이죠 F열 소속팀 H열 소속팀부터 직책 실적액이 되고 J열부터 L열 J열부터 L열이니까 입사일 재직여차 연봉 이런 식으로 입사일 재직여차 연봉 중괄호로 묶어서 배열을 지정을 해주시면은 엑셀과 동일하게 원하는 열만 출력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은 엑셀 마이크로소프트 365 버전에서 새로 추가된 필터 함수에 대해서 알아봤고요. 필터 함수 사용할 때부분 일치, n 드 o 조건 그리고 원하는 열만 출력하는 방법 이세 가지 기억을 해주시고 동적 데이터를 활용하고 싶다. 그러면은 데이터 유효성 검사 적용하는 것 그리고 쏠트 함수 이용해서 여러분들이 원하는 방식으로 정렬해서 출력할 수 있는 것 기억을 해주시고 구글 스프레드시트의 필터 함수 같은 경우에는 범위 그리고 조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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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런 식으로 추가된다. 그리고 원하는 열만 출력할 때는 중괄호로 묶어서 원하는 범위만 배열에 입력한다. 이것만 기억을 해두시면은 필터 함수를 여러분들 업무에 편리하게 사용하실 수 있을 겁니다.